<laughs> 왜 저래 진짜 창피하게.
나 술 안 마셨어.
지훈아. <laughs> 앉아.
누나, 잠깐만, 오늘 왜 이렇게 이뻐?
어? 나 지금 취했어.
아, 진짜? 상순이 형한테 전화 받았어.
네?
오.
너무 이쁘다. <laughs> 짠.
짠. 맛있게 드세요.
어.
감사합니다.
오늘 커피차 너무 고마웠어.
아, 무슨 소리야.
나 커피차 팬들한테 받아본 거 말고는 처음 받아봤어.
감동적이었지.
어.
내가 그런 사람이라고.
그래서 내가 너 커피차 한번 가려고. 내가 직접 믹스커피 있지?
아니야, 괜찮아. 아니야, 누나.
믹스커피 100잔. 내가 직접 타준다.
어? 진짜로?
어, 스태프들한테. 봉고 하나 빌려가지고 갈게.
아, 근데 드라마가 끝났어.
아, 끝났어?
어, 끝났어.
한두 개 보긴 봤는데.
더 봐야지, 누나. 내가 나오는데. 난 누나 거 나오면은 내가 티빙을 결제를 안 하는데 결제를 했다고.
아, 봐. 봤는데. 너 한 편이니까 봤지.
근데 누나 보통 뭘 이렇게 집중해서 꾸준히 몇 시간은 못 보지.
안 봐. 나 나오는 건 봐. 남 나오는 건 잘 안 봐.
내가 봤을 때 누나, 나보다 자기애나 자존감은 누나가 1등인 것 같아. 나보다도.
<laughs> 근데 나 나오는 게 제일 재밌지 않냐?
나는 드라마에 나 나올 때 말고는 딴짓해. 체질적으로 앞에 누가 봐주는 사람이 없으면 너무 심심한 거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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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보여줄 데가 없으니까. 그렇다고 막, 막 내가,
맞아, 맞아. 기운도 안 나고 하기도 싫고.
아이씨.
누가 봐주는 게 왜 그렇게 좋을까, 우리는?
모르겠어. 왜 그러지? 나는 이게,
누가 보면은 두 배, 세 배 힘이 나.
그치?
뭐든지. 근데 점점 봐주는 사람이 없어.
우리 딸이 봐줘.
우리 개들이 봐준다.
어.
너네는 아직 좋아? 같이 지낸 지 얼마 됐지?
우리는 이제 뭐 사귄 거 시작해서 한 10년 됐지.
아, 우리랑 비슷하네.
어.
막 이렇게 이성적으로 느껴지고 아직도?
밥 먹을 때 난 그렇게 이쁘다?
태희가 이뻐서 그런 거 아니야?
아, 그것도 그렇지. 근데 밥 딱 먹을 때 이렇게 양볼 이렇게 딱 가득 채워서 있는 그 표정을 보면,
진짜 사랑하나 보다. 부럽다, 지훈아. 너는 진짜 다 가졌구나.
아, 감사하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애기들도 너무 이쁘게 잘 크고.
난 진짜 요즘에,
나도 너무 감사하고 행복한데 오빠가 나 엄마 같아. 너무 잘 챙겨주잖아. 다정하고. 너무 베스트 프렌드 같으니까. 아, 모르겠어.
그래?
나는 이게 우리만 그런 건지. 근데 주변에 다 그런 건지.
아, 근데 아니야. 어떤 약간 자극적인 거를
하지. 시도도 하지.
시도를 해봐.
막 뭐 스타킹도 사고 했어.
근데
아, 오빠랑 너무 24시간 붙어있고.
그럼 거꾸로 해봐. 형을 스타킹 신겨봐.
<laughs>
아니 왜? 형 한번 스타킹 신겨봐. 누나 내가 봤을 때 진짜 자극적인 게 필요하겠다.
자극적인 거?
이를테면 가끔은 향수도 누나가 좀 뿌리고.
향수? 왜 향수 안 뿌려본 지 10년 넘었다.
이게 분위기를 바꿔줘야 될 때가 있거든. 이게 막 새로운 분위기에서 새로운 느낌으로.
맞아. 맞아, 맞아.
어?
사람을 못 바꾸니까 분위기를 바꾼다?
응. 나 아는 부부는 방을 따로 써 보더라고.
근데 오빠랑은 단 한시도 떨어지기 싫어. 오빠도 그래. 나랑 한시도 떨어지기 싫어해.
아, 짜증나.
정말 한시도 떨어지기 싫어해, 서로. 우리 뽀뽀하고 손잡고 난리나.
무조건. 근데 왜 그러는 거야? 오늘 컨셉 무슨 사랑과 전쟁 뭐 부부 뭐 이런 거야?
그러니까 너랑 만나서 이렇게 부부 상담을 하니 핫한 데 와가지고.